경기 시작합니다.
야, 이거 존나 흔들린다 근데. 이게 움직.
야, 해설하지 말자. 귀찮다. 힘들어서 못 목소리 내기 힘들어.
오 씨발.
아, 뭔가 여기서 먹힐 것 같아, 씨발. 먹히면 진짜 우리 팀은
아니야, 그런 젖 같은 소리 하지 마. 아 이거
어, 지금 또 안 맞아.
아니 다칠 것 같아 오늘 하다가. 나 그래서 계속 발 빼거든. 아까도 뒤에서 들어와가지고 존나 깜짝 놀랐어.
발을 심하게 넣잖아.
어. 아니 뒤에서 뒤에서 그냥 박는다니까. 슛 때리 슛 때릴라.
나도, 나도 그냥 심하게 넣어.
슛 됐다. 아 근데 여기서 먹히면은 답 없는 거 알지?
더럽지, 씨발. 우리 존나 힘들게 수비하면서 뛰었는데, 씨.
아.
아까 좀 패스가 안 이어지잖아. 솔직히 아까는 우리가 좀 점유율 높았어.
아 우리 너무 길게 가면 안 되는데 계속 아 계속 공간에.
괜찮았어. 마무, 솔직히 우리 슈팅 두 개 나왔잖아.
응.
준호 거. 마무.
나도 하나 나도 하나 때리게 되는데 너무 씨발.
아, 너도 하나 때렸구나.
어 거기 너무 앞으로 아, 뒤에서 밀어가지고 제대로 못 맞았어. 아 나 나 어.
내가 봤을 때 여기도 후반 되면 지칠 것 같아. 어, 뛰는 거 봐서는.
어. 아 여기 근데 삼십 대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은데.
어, 있어, 있어. 아, 민석이 형 보지. 뭐야, 이게. 진성이 형은 약간 좀 안 뺏기는데 시야가 별로 없는 것 같아.
말을 해서.
아, 여기 다 나오는데, 씨발. 저 끝에. 닥치고 있어야겠다.
아니 이거 말을 많이 해야 돼. 그래서.
아, 오늘도 재밌네.
어휴.
어, 둘 다. 형 이름 뭐였지? 황주환이었나?
누구?
주환이 형이었나?
누구 누구?
저기 반대편.
규 규환이 형. 규환.
규환, 맞아, 규환. 황규환이었나?
어 한규환.
아, 한, 맞아, 한씨지. 근데 여기서 안 밀린다, 선수. 느린데.
어.
약간 뭐라 해야 돼? 축구 선수로 하면은 누구라 해야 되지?
아, 너 안, 아무도 안 떠오르는데.
어, 아무도 안 떠오른다.
<laughs> 야 이거 다 나가는 거 알지?
뚱뚱한 사람이 없어. 어.
<laughs> 어 누구야?
오!
누구야?
오, 햄스트링 같은데? 아니.
규환이 형이야?
어. 아, 미끄러졌구나.
어. 아주 존나 그 풋살 하시는 분 개미끄럽다니까?
저 풋살아야?
어. 규환이 형 풋살 할걸?
아, 축구화 신어서 다행이지. 아, 진환이도 존나 미끄러워하던데. 풋살아, 풋살아여가지고. 아, 끝나고 바로 집 가야지.
나도. 나 사고서 끝나고 갈라. 안 돼!
아, 시원이 형도 존나, 아, 진짜, 어우.
어, 뭐야, 어, 오, 불안불안해.
근데, 어, 좋아. 그래서 차라리 저렇게 확실하게 걷어내는 게 좋다니까. 애매하게, 아, 니, 니 대가리 나온다. 나와봐.
아, 키가 커, 여기. 나이스. 원셀로.
원, 원르셀로?
원셀로.
원르셀로!
원셀로!
홀리 쉣.
원셀로. 요즘 마르셀로 뛰나?
와, 좋아. 수혁이 형 몸싸움 좋았다, 방금.
마르셀로 뛰어?
마르셀로? 뭐라고?
마르셀로 안 보이는 것 같아.
아니야, 레알에 뛰어.
뛰어?
주전이야. 아직, 아직 잘 뛰던데, 그래도?
어, 진성이가 나이스!
왜, 왜, 왜?
뭐야, 뭐야! 나이스.
이거 험하게 먹히면 안 돼!
아, 여기도 마무리가 안 되네. 여기 다 흔들어가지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았다, 좋았다. 달려, 달려.
보니까 실력 안 보이네.
나이스. 여기도 일 쿼터가 좀 잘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는 조금 나이 드신 분 계신 것 같고, 이 쿼터는.
어, 그런 것 같다, 진짜.
음. 우리 뛸 때가 개빡셌어. 아, 불암에서 뛰고 싶다. 불암은 좀 넓어서, 불암은 좀 넓어서 패스 줄 공간 좀 많은데.
난 처음에 좋은데? 거긴 여기가 이렇게 넓잖아.
어. 그래서 패스 줄 공간 그래도 그나마 좀 나는데.
여기는 여기가 이렇게 넓은 것 같아. 아닌가?
Push, push, push.
그래, 뛰기에는 처음에 낮은데?
좁으니까 그렇지, 여기. 아니, <laughs> 별로 안 힘들고.
아, 그렇긴 하네.
응. 근데 패스, 패스 주는 건 근데 불암이 더 편하던데?
아, 배 아파.
똥 싸러 갔다 와, 그럼.
아, 배 아프다, 배.
아, 배 아프다고? 담배 안 피잖아. 요새.
펴.
핀다고?
알바할 때.
지금 담배 없어?
어, 피고 싶냐?
아, 까비.
아, 가져올라다 말았어.
삼 쿼터가 끝나고 하나 달라 할라 했구나. 나도 일삼이어가지고. 다음 주는 축구 쉬어야 되나. 아, 다음 주 약속 있어가지고.
다음 주 어, 언젠데?
다음 주 열두 시, 두 시. 교환. 근데 나 금요일날 술 약속 있어가지고. 아.
아, 열두 시? 아, 쉴까?
너 알바 때문에.
너무 힘들어, 열두 시 하면.
너 알바여가지고 근데.
너무 촉박하고, 시간이.
어, 어, 트름 해버렸네, 모르고.
괜찮아. 어차피, 어차피 형들 다 안 볼걸?
아, 냄새 안 나면 됐어.
이거? 월드셀로! 뺏기면 안 돼요! 나이스.
나이스.
진짜 영 대 영 끝나면 허무하겠다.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어, 씨발, 못 찍었다.
아!
어. <laughs> 까비.
그냥 너 그냥 계속해라.
좆까. 좆같은 소리 하고 있어, 씨.
잘 찍네, 보니까.
야, 내가 십삼 분까지 해줄게. 육 분 남았다.
월드셀로! 기가 막힌 크로스!
원어스텔?
기가 막힌 크로스!
원어스텔? 어우.
좋, 좋았어, 좋았어. 아이, 안 좋나. 진성이 형 뭐하지? 진성이 형 약간
지성이 형은, 아, 그 뭐지? 약간 지키는 거 좀 잘하니까, 아, 뭐라 해야 되지?
손느체라노? 아니야, 약간 다 차가 안 달랐다. 손피뉴, 손피뉴. 아니, 아니, 아니야.
피, 피뉴가 누구 있는데?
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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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하고.
아.
어?
뭐야, 뭐야. 어.
이거 깜짝이야. 이게 뭐야, 씨발.
야, 허무하게 먹히면은 진이 빠져서 안 돼.
나의 마음을
너에게만. 아, 너무 피곤하네. 근데 잠을 못 자가지고. 어, 성준이 오버랩, 오버랩 하나요?
지쳤어. 상대편도 지쳤어.
안 돼.
느리죠? 느리죠?
안 되지?
어, 큰일 날 뻔했네.
여기 마무리가 안 된다.
우리 똑같아, 근데.
약간 비슷한 팀끼리 만난 것 같은데?
어.
약간 좀 전개는 빠르면서 어, 전개는 빠르면서 마무리는 안 되는.
가운데서만 개놀, 개노는 약간.
똑같은 팀 만났어.
내가 봤을 때 이거 잘하면 한 골 싸움일 수도 있겠는데?
어, 한골 싸움. 걔 언더네. 응?
어, 성준 나이스 커버.
응?
어?
응?
오씨.
시영이 약간 엉성하게 보였는데도 잘 막아.
아, 피지컬이 일단 돼. 오케이. 닫고.
어, 원리스를, 오, 기가 막힌 패스.
오씨.
나이스!
나이스 패스. 어우.
잘 봤어, 근데 잘 봤어.
어, 나이스. 손석희 처음 나왔냐, 이번에? 여기서?
성준이 좋아. 아, 성준이 너무 많이 늘었어. 너무 좋아.
아니, 성준이 근데 윙백 봐야 될 것 같아.
응. 아, 존나 늘었어, 성준이 실력.
이제 자기 자리 찾은 것 같은데, 약간.
산에, 산에 방출이네.
김산이 축구 존나 하고 싶어 하던데. 나한테 디엠 왔거든.
산에 지가 윙백 잘하는 줄 알아.
사네?
어.
봐, 봐, 아, 씨발. 아, 뭐.
아, 이게 딱 얹고 딱 오른발 싹 세팅하면은 기가 막힌.
사네 근데 잘하지도 않고 못하지도 않아. 그냥 평범해.
윙백 잘하는 사람이 딱 민기 형. 원리셀로.
어, 원정이 형도 좀 잘해.
어.
아, 민혁이 형도 요새 오버랩 줬, 줬대.
아, 민혁이는 마음에 안 들고.
니 말 다 들어가지고? 녹음 됐다?
어? 이 경우도 알고, 알고 있을걸?
녹음 됐다. 아, 씨발, 계속 못 찍고 있네. 아, 아 말하면 안 되겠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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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가 안 돼요.
아.
섹스.
갑자기 그 단어가 왜 나오는 건데, 병신아. 마무리가 안 된다는데.
어? 아, 좆됐다, 좆됐다. 야, 야, 좆됐다. 여기도 먹힐 것 같아, 뭔가.
허리 잽.
아유, 씨. 그냥 패스 연습한 거야.
아, 여기도 잘 안 맞아, 내가 봤을 때.
뭘 나와. 약간 꼰대가 좆되네.
때린다. 아, 까비.
아무도 없죠? 아, 우리가 넣어야 되는데.
학생 때가 이제 밤에 늦게 왔잖아. 집에. 아, 못했어. 아침에 또 이제
아,
괜찮아. 와, 씨. 때린다. 오, 와, 나이스 킥. 이거 환준이 형 스페셜이네? 잘 때리셨는데, 까비.
와, 개잘 막았다, 씨발.
나 그, 개, 나 레노 골키퍼 보는 줄 알았어. 아스날이랑 하는 거 봤냐? 리버풀?
어. 컵?
와, 야, 레노, 어, 레노 존나 잘하던데?
결국 올라갔잖아.
어. 피케이, 피케이 맞고. 아니, 미쳤다니까?
어, 내가 볼까?
어, 이거 네가 봐라. 십삼 분 지났어. 어, 선방을 진짜, <coughs> 와, 진짜 개 잘하던데.
레노 승부차기도 막았잖아.
어. 이렇게 아드리안도 막, 막긴 했어, 하나. 두 서로 하나씩 막았는데, 마지,
똑같 처음에 똑같은데 막아 똑같은 코스 똑같은데 막았는데 마지막에 어.
어, 마, 그 반전 한번 싹 줘가지고 맞고, 그리고 하나는 리버풀이 실, 실축.
응? 잠깐만.
아, 나이스. 원로셀로.
한 끝에 넣자, 씨발. 어?
어. 이럴 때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없어, 우리 공격이. 봐봐.
아, 근데 아까 준호 헤딩
파울이야. 주심이었어.
파울인데.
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아, 빠르다. 어. 어.
형, 이렇게 안 주셨네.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오, 존나 빨라.
와, 좆됐다.
카메라도 못 잡습니다.
와, 좆됐다.
아니야, 어차피 마무리 못해.
와, 좆됐다, 이거.
아, 마, 마무리 못하잖아. <laughs> 메모리? 메모리가 중요합니다, 축구는. 오, 개귀여워, 오, 개귀여워.
어, 귀엽다. 허스키고.
마마, 마마.
아니, 근데 킥을 때려주면 가운데서 같이 써야 되는데. 아, 나 다칠까봐 못 뛰겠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와, 지렸다.
왼발로 해도 돼!
지렸다! 아!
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가! 오, 못 찍었어.
못 찍었다고? 아, 병신아. 아, 뭐하냐고! 아니,
아!
아니 왜 아니
아, 나. 아, 좆됐다, 좆됐다.
아니 왜 좋아하고 있냐고 병신아.
아, 정기가 너무 좋아서 이제 넋 놓고 있었어.
아 장애인 새끼야. 아 뭐하냐고.
이거 형한테 말하지 마.
아, 아 좆됐다. 아 씨, 죽까. 내가 바로 일로 맞춘다.
씨발, 여기 있을 의미가 없어졌어, 씨발.
아니 유일하게 지금 한 골 들어갔는데 씨발 이걸 못 찍었다고?
아, 좆됐다.
아 우리 다음부터 이거 찍지 말자.
오, 오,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에에에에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요!
왜 그래?
뭐 하는 거야, 형들이?
에 필드 필드 밖에서 얘기해. 필드 밖에서.
아니, 잘하고 있는데 싸우고 있어.
아니 원래 현수 형이랑 규환 형이랑 사이 별로 안 좋은가 봐.
아, 그래?
응, 어? 아니 사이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서로 모르겠다. 물론 아닐 수도 있고 너무.
와, 이 정욱이 형 패스가 씹지렸다, 진짜. 와. 걔 힐, 킬 패스 아니었냐?
딱 줄 때가 딱 거기였어 진짜.
와.
근데 진짜 사이로 딱 잘 갔다. 아 까비. 그리고 이렇게 한 방 했을 때 딱 넣으면은 이제 괜찮다니까.
어? 뭐야?
어, 좋다 좋다. 아 근데 골대 맞고 나와서 다행이다. 아 이게 키퍼 손으로 들어가서 못 넣었잖아 씨발.
그니까. 키퍼가 막았는데 골대 맞은 거야, 그치?
어 맞고 손 맞고 골대 맞은 것 같아.
키퍼 전 잘 막았는데 거기에 딱 수비가 없어.
아니 윤석이 형도 near po near post로 존나 잘 때렸네.
나이스 캐!
저기 그냥
나이스! 아씨. 목이 씹새끼야.
여기 이제 급해지죠?
베리즈? 이제 우리가 삼 쿼터 때 막골 딱 하나 넣으면 되겠다. 그럼 여기 확실히 무너진다.
좋겠다. 아,
마무리 못하지.
어 좆됐다.
응?
아 이거 이렇게 먹혀? 이거 누구 잘못이야? 현성이 잘못 같은데? 어 맞잖아. 현성이 잘못 같은데.
어, 못 봤어. 나 못 봤어.
현성이 발 맞고 패스 됐어 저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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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 대일이야 일 대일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아, 왜 이렇게 오늘 뛸 의욕이 안 생기냐, 별로.
아, 약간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지 않냐?
아, 나
약간 다리에 힘이 쭉 빠진 느낌?
잠을 못 자서 그런가. 아, 씨발. 줄 데가 없다, 근데, 진짜. 아, 나 이, 저, 나 삼 쿼터 때 동민인데. 수비 안 내려가도 될라나?
숨이라고?
동미. 나 혼자 동미.
<laughs> 뭘 못 잡아, 씨. <laughs>
왜?
뭐해, 뭐해? 왜? 왜 이렇게 무너지는 거야?
야, 성준아, 나.
뭐해?
어, 나이스. 어. 어.
뭐해?
없어, 없어, 없어.
옵사야?
어, 없어요.
아, 원래 옵사였어? 아, 먼저, 먼저 앞에 있었구나.
한참 앞에. 어, 한참, 한참 앞에 있어.
옛날에는 그냥 상대편이 주면 옵사 아닌 줄 알았는데, 무조건. 근데 그게 아니었어.
요새는 약간 바뀌었던데? 약간 그 골 관여, 골, 그러니까 원래는 상대 맞으면 그건데, 그, 그러니까 패스 딱 주기 전에 약간 골 관여되게 위치 있으면 오프사이드로 치던데, 이제.
아, 원래. 그치? 어, 옵.
아, 근데 요새,
이제 상대가 주든 말든 그런가 봐.
요새 브이에이아르 시도 돼가지고 진짜 골치도 개 많이 되더라, 진짜. 야, 찍어야지, 어디. 저기 왜 안 찍어? 존나 웃겨.
어, 야, 좆됐어.
야, 우리 먹힌 건 찍었냐, 근데?
먹히는 찍었어.
어, 병신 새끼야. 은근히 못 찍.
씨발. 이거 형들한테 들키면 존나 욕처먹겠다.
다음부터 우리 안 시키겠지, 그러면. 오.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Feel so good.
벌써 막쿼터야? 더 뛰고 싶다.
아, 나 오늘 원래 세 쿼터였는데.
나이스! 자, 여기만 보고 있겠습니다. 나이스! 아무도 없어요.
동생들 살리나? 살리나? 살리나요?
살린다.
나이스. 아이고. 아, 우리 이런 실수 좀 줄여야 되는데. 아, 찍어, 찍어, 찍어. 새끼.
어, 아저씨들이야. 완전 사십 대 같아.
약간 아저씨들이 리더하면서 이십 대도 모은 것 같은데.
응.
근데 그런 것보다 이렇게 나이 또래가 좋아.
나도 또래랑 하는 게 좋은 거야.
존나 꼴대잖아. 씨, 개빡친다니까. 니 에프씨 블루 있을 때 존나 욕처먹었어. 그때는 빨라서 그래도 다행이었지. 지금 상태였으면.
아니, 아저씨들도 축구 모르는 사람 많아. 근데 막, 그러니까, 그래,
꼰대가 존나 많다니까. 지들도 존나 뺏기면서 나한테 존나 뭐라 하고 뺏기면.
내로남불 싸보지잖아.
그러다 한 골 내면은 어 잘했어 잘했어 꼬맹이 잘했어 어쩌라는 거야 씨. 그
아, 아깝다. 좀만 더 길게 갔으면. 바로 용섭이 형이. 나이스 헤딩.
갑자기 가두리 나왔는데?
오, 나이스. 오, 나이스. 가자. 수혁이 형 바로. 아, 수혁이 형, 수혁이 형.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마무리하자, 마무리하자. 마무리해버려, 그냥. 왼발? 아!
아! 어, 왼발 잘 때려 형.
아,
세민이 nice nice!
저기 거의 손흥민, 손흥민 존인데. 아, 근데 팽팽한데?
어 씨.
아니, 집중 좀 해라, 새끼. 아, 나. 미쳤다. 아니, 어, 없어 아니야?
안 불었어.
길게 걷어, 그냥. 오, 해피 데이. 어, 사이드다, 사이드다. 원정 내려가야 돼, 원정 내려가야 돼.
슛 때릴 것 같은데?
나이스.
어? 뭐야? 뭐해? 아니 왜?
끝났어. 아, 정지 눌러.